자, 그러면 사잇값의 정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실제 문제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에서 열린 구간에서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 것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어. 영과 일은 포함하는 거야, 아니야? 아닌 거지, 그지? 자, 이 말 되게 중요합니다. 민감합니다. 영과 일은 포함하는 게 아니야. 영도 포함하지 않고 일도 포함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림상에서 영과 일, 영보단 살짝 큰 수, 일보다 살짝 작은 수에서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거야. 그럼 그래프를 따진다면 이 그래프 현재 지금 세 개가 있으니까 얘를 만약 내가 에프엑스라고 잡았을 때 에프엑스가 영, 즉 x축과 만날 때의 x값, 즉 x절편이 되겠죠. 방정식으로 따지면 해, 함수로 따지면 x절편. 이해되신 거죠? 그죠? 그럼 이 녀석이 영과 일 사이에서 어쨌든 x축을 건들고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x절편이 영과 일 사이에 존재해야 된다는 거지. 이해되신 거죠? 영이면 안 돼, x절편이. 일도 안 되는 거야. 그 사이를 지나가야 되는 거야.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린 이미 배웠어요. 어, 야, 근데 연속이란 보장이 있어야 된다 했잖아. 몇 가지를 증명해야 된다 그랬더라. 그렇지. 첫 번째, 일단 함수가 정의돼 있어야 되고요. 정의돼 있잖아. 삼 차 함수. 그죠? 다 삼 차 함수네. 정의돼 있어요. 자, 두 번째 뭐였더라? 어, 영과 일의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된다 라고 그랬어. 어, 연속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죠? 자, 이때 바로 우리는 그래프를 그려보지 않고도 연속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연속인지 아닌지 활용할 수 있어. 왜? 자, x세제곱 연속함수 yes, x 연속함수 yes, 일 연속함수 yes. 맞죠? 연속함수끼리 사칙연산 yes. 따라서 넌 뭐야? 에프엑스는 연속함수. 끝났죠? 예. 결국 기역, 니은, 디귿 다 삼 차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닥치고 영과 일에서 연속함수야. 확인이 된 거야. 마지막으로 뭐만 체크하면 되는 거지 이제? 어, 근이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그죠? 에프 영 값, 함수값 영을 대입했을 때의 함수값과 일을 대입했을 때의 함수값이 있는데 그게 어때야 되는 거예요? 부호가 달라야 x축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찢어져 있다는 소리인 거죠. 함수값이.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여기 x축이 쫙 이렇게 있는데 여기 x축인 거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 영이 있고 여기에 일이 있는데, 오케이? 그러면 영과 일, 에프 영과 에프 일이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볼까? 여기쯤 하나 있고 여기쯤 하나 있다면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에프 일은 이 정도쯤 있어서, 그죠? 이렇게 여긴가 어딘가 끈, 끊기지 않았으니까 분명히 어딘가를 통과할 것이다. x축을 통과할 것이다.
이해되시는 거죠? 적어도 하나. 왜냐면 여기서 웨이브를 칠 수도 있거든. 이렇게 이렇게 막 웨이브를 치면서 통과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벌써 하나, 둘, 세 개나 되는 거잖아. 그죠? 적어도 하나란 말 이해되셨죠? 어. 그러면 이제 우린 결국 뭐만 체크하면 끝나는 거야. 너무 쉬운 문제인 거지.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일이 뭐면 되는 거야? 부호가 다르면 됩니다. 라고 했는데 이거를 일일이 따지는 게 아니라 곱해서 영보다 작으면 이란 말 속에, 이 문장 속에 이미 부호가 달라요란 말, 두 함수값의 부호가 달라요란 말을 다 포함하고 있는 거죠. 굳이 얘를 에프 영이 양수이고 에프 일이 음수, 또 에프 영이 음수이고 에프 일이 양수, 이렇게 일일이 두 개를 다 따질 필요가 없다. 이거 한 방이면 끝난다. 되셨죠? 굳이 선생님은 답을 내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 것의 개수를 구하시는 가나다라 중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하나 고르면 되겠죠? 자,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어, 이번에는 두 함수에 대하여 요 녀석이, 야, 요 녀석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어, 야, 이거 뭐야? 두 그래프의, 두 그래프의 교점을 따지는 거지? 이해되시죠? 두 그래프의 교점을 따지는 거야. 맞아? 어, 그럼 결국 뭐 하는 거야? 연립을 하게 되겠죠. 그지? 연립. 연립을 하게 돼서 결국 해를 구하게 되겠네? 그게 또 근인 거잖아. 맞아? 그러면 이때의 교점에서의 x좌표라는 말과, 자, 되게 중요합니다. 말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의 해를 구하라는 말은 똑같은 말인 거죠. 그죠? 어. 그러면 얘를 갖다가 내가 요 녀석을, 요 녀석을 에이치엑스라는 새로운 식이라고 생각하면, 어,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에프엑스는 영 거라고 똑같은 말이 되는 거고, 그럼 우린 뭐만, 뭘 확인해야 되는 거야? 이제 이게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존재하는가, 실근을 갖도록이란 말이 됐으니까, 아, 여기서 사이값의 정리를 이용해서 근의 존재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사이값의, 사이값의 정리를 떠올리는 거지. Understand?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거지? 이제 에이치엑스가 됐으니까 이제 에이치엑스가 정의되고, 정의됐죠? 왜? 에프엑스는 오 차 함수, 지엑스는 삼 차 함수, 뺄셈 해봤자? 뺄셈 했잖아, 뺄셈. 뺄셈 해봤자 오 차 함수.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는 뭐냐면 오 차 다항함수. 얘는 연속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어, 연속이라는 사실 이미 알죠? 넌 그러니까 뭐야? 연속이야. 당연히 연속. 어디서? 닫힌 구간, 닫힌 구간 일, 이에서 연속인 건 당연한 얘기인 거죠. 그죠?
이해되셨죠? 그럼 끝났네. 연속이라는 거 일 번 일단 함수라는 거 정의됐고 연속함수라는 것도 확인이 됐어. 증명하는 중인 거야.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게 뭐더라? 마지막으로 어 이제 적어도 안에 실근이라 그랬으니까 이제 F가 아니라 H에다가 일 곱하기 H에다가 이를 했을 때 얘의 부호가 다르기만 하면 이제 성공인 거야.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 이 녀석을 이렇게 딱딱딱딱딱 해서 여기까지 끌고 가는 거 되게 중요해. 스타트. 처음 스타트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사실은 요것만 확인하면 돼. 요게 요게 성립하게끔 하는 어, 뭘 구하는 거야? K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잖아. Understand? 어, 그럼 끝나고 이게 계산만 할 줄 알면 되는 거야. 이거 몇 차 부등, 부등식이잖아, 부등식. 어, 동의되시는 거죠? 부등식인 거죠? 그러면 에이치 일은, 에이치 일은, 에이치 일이 뭔데? 에이치 일이. 음, 에이치 일은 뭐냐면 에프 일 빼기 지 일이 되겠죠. 그죠? 어, 이것도 쉬운 거야. 일 대입시키면 되는 거야. 오케이? 어, 해볼까? 그러면 이거 일일이 다 해줘야 돼. 자, 해봅시다. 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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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입하면 지 일까지 또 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엑스 삼은 날라갈 것이고 엑스 오, 엑스 오에다가 일 대입시키고 암산 되지, 그지? 더, 널, 날라가면 더하기 이 엑스 제곱이니까 어, 더하기 이가 있을 것이고 더하기 k가 있을 것이고 빼기 삼이 있을 것이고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얘란 소린 거야, 그지? 예. 그럼 뭐야, 그냥 k네. 이런 이런 간단하게 나오네. 그럼 에이치 투는 또 뭐냐? 에이치 투. 어, 에이치 투. 에이치 투 암산을 한번 해봅시다. 암산. 어, 암산 해봤더니만 자, 삼십이 더하기 팔 뭐 하는지 알지? 이 대입시키는 중이야. 케이 마이너스 삼 됐죠? 예, 정리하면 얘를 정리하면 어, k 더하기 삼십칠이네요. 그럼 끝났네 이제. K에 관한 이 차 부등식 풀면 되는 거지. 어, 오케이? 이해되셨으면 그럼 K의 범위가 나오겠네. 그럼 정수 K 찾는 건 식은 죽 먹기. 더 구체적인 건 설명 안 하겠습니다.